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다윗, 다윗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름도 다윗이라고 많이 짓죠. 영어 이름은 데이빗이죠. 사람들을, 특히 어, 기독교인들이 왜 다윗을 좋아합니까? 어, 구약 성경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가장 많은 시편을 썼고 위대한 왕이고 또 다윗을 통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 역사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뭐 골리앗을 물리친 것부터 시작해서요. 그런데 정말 다윗이 받은 은혜, 다윗의 은혜, 다은이라고 <laughs> 하죠. <laughs> 예, 이름이 다은입니다. 다은. 다은 자매 이름이 다윗의 은혜 약자래요. 다윗이 받은 진짜 은혜가 뭔지를 오늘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 다윗처럼 되고 싶다, 나도 다윗과 같이 살고 싶다 하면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도 다윗처럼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이 받은 은혜가 이, 이거라는 거예요. 이거. 그게 뭐예요? 어, 사람을 정의하는 것은 뭡니까? 그 사람의 소원, 그가 무엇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느냐라는 그, 그 사람의 소망이 그 사람의 본질이라고 철학적, 철학적으로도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 어떤 사람을 정의할 때 그 사람의 그 본질, 어, 가장 근본, 인격, 이 모든 것을 정의하는 가장 핵심이 뭐냐? 그가 원하는 것, 소원하는 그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돈을 소원하면 음, 돈이 그의 본질이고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예, 그의 인격의 원동력입니다. 행위의 원동력이 되고. 근데 다윗이 다윗되게 하는 가장 핵심적인 그 심장, 자동차로 보면 엔진이 뭐냐? 그게 바로 사절이라는 거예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다윗은 평생 이 한 가지만을 구했습니다. 한 가지만을 소원한 거예요.
아멘.
그게 뭐냐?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사실 성전을, 성전에서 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윗 생전에 성전을 짓지 않았죠. 못 지었죠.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그러면 다윗이 평생에 바라는 한 가지를 이루지를 못하고 죽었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집에 산다. 이 집이 뭘까요? 다윗은 지금 성령의 감동으로 쓴 거거든요. 그것은 뭐냐? 예수님이 계신 하늘 보좌 우편을 말합니다. 다윗이 사모하는 여호와의 성전은요, 육적으로 보이는 다윗 성전 다 해파되고 없어져 버렸어요, 지금. 그것도 아니고 어떤 이 땅에서의 성전이나 예배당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어떤 성전, 예배당을 많은 사람들이 계속 추구했지만 헤롯 성전, 뭐 어, 다른 모든 어, 스룹바벨 성전 다 없어졌어요. 하나님 제삼 성전도 못 짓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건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성전을 허물어 버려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죠. 그죠? 그건 교회입니다. 근데 그건 건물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것은 바로 보이지 않는 영적 새 예루살렘, 하늘 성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신천지처럼 뭐 경기도 과천 어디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다 이단이에요.
아멘.
그것은 절대 여호와의 집이 아닙니다. 다윗은 그런 집을 구한 게 아니에요. 진정한 하나님의 여호와의 집을 바라보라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사모하라고 모형으로 만든 게 뭐냐? 다윗 성전인 거예요.
아멘.
예루살렘 성전인 거예요. 본질을 사모하라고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다윗의 소원은 뭐냐? 지금 예수님이 계신 정말 영원한 허물어지지 않는 새 예루살렘에 다윗의 마음과 영이 거기에 머물면서 신약적으로 말하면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면서 왜 거합니까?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사모하는 그것이 다윗의 유일한 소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정의하려면, 내가 다윗처럼 되려면, 다윗뿐입니까? 이 다윗의 이 한 가지 소원은요, 아브라함에게도 있었고 베드로에게도 있었고 바울에게도 있었어요. 예수님은 두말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우리의 뭐가 바뀌어야 되겠습니까?
외모가요? 얼굴이? 응? 뭐가 바꿔야 될, 바뀌어야 될까요? 소원이 바뀌어야 돼요. 소원이. 마음의 소원이 다윗과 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다윗은요, 왕을 구한 적도 없고 장군이 되려고 한 적도 없고 전쟁에서 뭐 승리해가지고 막 엄청난 위대한 일을 하려고 처음부터 계획한 적도 없어요. 다윗은 오직 목동 때부터, 어릴 때부터 죽을 때까지 한 가지 일만 구했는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면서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너무나 예뻐하셨고 기뻐하셨고 이 한 가지 다윗의 소원, 그 소원을 붙잡고 끝까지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마음껏 쓰실 수 있었고 다윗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펼쳐갈 수 있었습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겠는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여기 보면요, 구 절에 보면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다윗은 끝까지 끊임없이 주의 얼굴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주의 얼굴. 한 가지 소원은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건데 여호와의 집에서 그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을 볼 때도 뒷모습을 봅니까? 엉덩이를 봅니까? 옆모습을 봅니까? 얼굴을 보잖아요. 얼굴. 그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기, 보기 원하면 반드시 주의 얼굴을 봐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럼 주의 얼굴이 뭐냐 도대체? 하나님은 영이신데 얼굴이 없잖아요. 영은. 주의 얼굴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장 완벽하게 육체로 나타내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다윗이 구한 주의 얼굴이 뭐냐? 오실 메시아인 거예요. 다윗 시대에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주의 얼굴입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아름다움, 하나님 아버지의 아름다움을 보려면 반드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아멘.
주의 얼굴이 대신 예수님의 육적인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니죠. 예수님의 언행심사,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의 인격, 그리스도의 행위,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나타내잖아요. 그리스도의 소원함. 그래서 우리가 다윗처럼 주의 얼굴을 구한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하고 찾고 예수님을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주의 얼굴을 통해서 뭘 보게 됩니까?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아멘.
어디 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호와의 집에서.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있는, 우리가 육신이니까, 죄인이니까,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끊임없이 많은 소원들이 생겨나잖아요. 내가 바라는 것들이 생겨나요. 그죠? 다윗은 얼마나 많은 바람이 있겠어요. 이 이세의 여덟 번째 아들, 아들로 태어나가, 막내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어릴 때 부모가 다윗을 버렸어요. 막내 아들을 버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다윗은 소년일 때 청소년기를 어떻게 보냈습니까? 집에서 살지를 못했어요, 거의. 들판에서 양을 치면서 곰과 사자와 싸워가면서 늑대와 싸워가면서 목숨의 위험 속에서 밤에 집에, 그러니까 밤이슬을 맞아가면서 야산에서 들판에서 살았던 거예요. 부모한테 버림받아서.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왔을 때도 부모가 다윗을 소개해 주려고도 안 했어요. 자식 취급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부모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주는 나를 버리지 아니, 아니하셨다라는 이 말씀은 비유도 아니고 실제 다윗의 경험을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부모로부터 버림받은 그 목동 다윗, 곰과 사자와 싸워가면서 그런 엄청난 결핍 속에서 살아갔던 애정 결핍. 그냥 고아가 낫지 부모가 있는데 버림받으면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어요. 형제들과 차별 대우받고 왕따 당하고 그런 엄청난 결핍 속에서도 다윗은 뭘 구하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직 주의 아름다움을 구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정말 다윗의 놀라운 것이고 다윗이 받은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멘.
다윗이 그것을, 그 은혜를 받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조 다윗이다, <laughs> 무슨 뭐 박다윗이다 뭐 이래도 정말 다윗이 원하는 이 한 가지 일은 구하지 않고 이것은 구하지 않고 이름만 다윗이래. 응? 삐까번쩍하게 그냥 다윗의 외모만을 쫓아가는 거예요. 정말 그가 다윗이라면은 어떠한 결핍과 궁핍과 육, 육적인 환난 속에서도 오직 다윗처럼 한 가지 일만, 주의 얼굴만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생활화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를 지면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주의 얼굴을 보면 되는데 그리스도를 보니까 그리스도를 따라갔잖아요. 열두 제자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십니까? 십자가로 가시는 거예요. 가셔서 그 십자가에서 주의 얼굴의 그 클라이막스를 보여주시는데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의 얼굴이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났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에 내가 참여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마음속에 있는 세상에서 품을 수 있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바라는 것들이, 이 땅에서 바라는 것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어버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아멘.
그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뭐가 죽습니까? 육신이 죽는 것도 아니고 나는 사실 아무것도 안 죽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바라는 소원이 죽는 거예요. 이 세상을 향한 소원들이.
아멘.
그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여한다는 의미잖아요. 그렇게 참여하고 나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가 되니까 내 마음속에 모든 세상에 대한 소원은 다 죽고 한 가지 소원만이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내 속에 생겨나는데 그게 뭡니까? 오늘 이 말씀인 거예요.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다. 이 소원만 딱 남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통과하고 나니까 우리의 마음에 이게 뭐예요? 십자가 생활하라는 거예요.
아멘.
결국 십자가 생활하라는 의미는 뭐냐? 내 마음의 소원이 한 가지만 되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그렇게 되니까 이렇게만 되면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뭐 어떤 약속이냐? 이십칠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다윗과 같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내 마음의 소원이 오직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만 되면 다윗과 같이 강하고 담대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고 아무도 무서워하지 않는 절대적인 평강을 얻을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인 거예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어, 어떻게 이게 가능하다라. 오직 내 마음의 소원이 한 가지가 될 때. 응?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소원이면은요, 이런 절대적인 평강을 얻을 수가 없어요. 경제공황이 왔다. 다 깨져버려요. 전쟁이 났다. 다 깨져버려요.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어떤 소원이다? 내가 몸에 병이 생겼다. 다 깨져버려요. 근데 다윗처럼요, 주의 집에서, 영원한 주의 집에서 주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원이 될 때 어떤 원수의 공격과 세상의 환난도 우리 속에 있는 평강을 빼앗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시편 이십칠 편에서 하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용맹할, 용, 용맹할 수 있었을까? 골리앗 앞에서도 어떻게 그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 블레셋 앞에서, 블레셋의 그 대군 앞에서도 다윗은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전쟁할 수 있었을까? 모든 그 핵심, 심장이, 엔진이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바라는 것은 한 가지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거와 같이 이 은혜를, 다윗이 받는 은혜를 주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음에 참여할 때 무엇이 바뀐다고요? 다윗이 받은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가진 그 마음, 그 소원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속에 있는 진짜 두려움과 두려움과 우울함과 마음의 고통의 원인이 뭘까요? 바로 세상을 향해서 끊임없이 발생하는 바라는 마음인 거예요. 사람을 향해서 이 땅에서 내 속에 여러 가지 바라는 마음들이 생겨날 때마다 그 바라는 마음이 두려움과 공포의 우울함의 원인입니다. 원인. 원인 제공자예요. 그래서 두려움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세상에서 바라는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한 가지 소원만 되면 죽음 앞에서도 두렵지 않을 것이고 마귀 앞에서도 우리는 두렵지 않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도 담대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시간 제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다윗의 은혜다. 다윗의 은혜다. 어떻게 우리에게 주신다고요? 주의 얼굴을 바라봐라. 주의 얼굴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나 그 주의 얼굴은 구체적인 형상, 그 얼굴의 그 생김새가 뭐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사건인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볼 때 우리의 소원이, 우리의 소망이 다윗과 같아지게 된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실제로 삶 속에서 실제로 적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
아멘.